어? 재하 잘하네. 우리 지후 엄청 잘하네. 옮겨 담기 진짜 잘해. 어, 잘한다. 지후는 뭐 만들고 있어? 지후 뭐 만들어요? 뭐? 뭐? 끼우려고? 그거 라니에는 그거 안 끼워줘, 지후야. 라니에 안 끼워줘. 뭐 찾아? 지후야, 엄마한테 말해줘. 뭐 찾아?
아, 찾았다.
아, 폴리펜?
아까 정말 사랑해.
응, 아가 정리하나 봐. 엄마 폴리펜 줄 거야? 고맙습니다.
펜으로 그림을 눌러줘.
응, 아가 정리 잘한다.
안녕, 다시 만나자.
이야, 아가 정리 잘한다. 우와, 재하 정리, 정리 정말 잘한다. 음.
엄마, 여기.
응. 가지고 왔어요? 엄마가 이불 빨아줬어. 네, 고맙습니다. 엄마가 이불 빨아줬어요. 재하 정리 다 했어? 응, 한참을 했어. <laughs> 귀여워, 진짜. 어?
그만해, 선생님.
음, 구멍이 생겼네. 재하가 여기 이쪽으로 옮겨서 구멍이 생겼네. 이야, 이제 지우도 같이 옮기는구나. 잘한다.
음, 아, 이 탐지, 새우,
Sharing, one for me and one for you. Sharing, sharing, one for me and one for you. 어, 재하가 정리 중이야. 이야, 재하가 큰 거 넣었다. Sharing, one for me. 아, 잘한다. One for you. 잘한다.
파이로.
One for you. 어, 그거는 거기 넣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네. 블럭은 블럭끼리야. 아가 예쁘다 하는 거야? 아가 저 마이크 좀 켜줘봐, 지우야. 마이크 켜줄 수 있어? 어떻게 켜? 쟤 기다려봐. 형아가 켜준대. 응? 안 켜져? 그거 움직이면 켜질 것 같은데, 지우야? 오른쪽으로 움직여봐.
小朋友，欢迎来到悠悠虎儿童乐园。
그렇지. 아구 잘했다. <laughs> 중국어가 나오는 마이크야.
儿歌天地，节日节一月一日是元旦。爸爸 father，妈妈 mother，儿歌天地。
아가 줘, 아가.
啊。